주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백육십칠 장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은 사백육십칠 장 사백육십칠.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은 믿는 자를 높여주심이요 부유한 주께서 가난해짐은 가난한 자 부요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거룩한 주께서 겸손하셔서 제자까지 발을 씻으셨네. 죄 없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은 죄인들을 구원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십자가 지시고 속죄양됨은 우리들을 구원하심이요 감당키 어려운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따르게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삼 절 십자가 지시고 속죄양됨은 우리들을 구원하심이요 감당키 어려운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따르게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하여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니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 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세족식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 참된 섬김과 진정한 제자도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시게 된 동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이제 끝사랑을 이제 보여 이제 주시려고 합니다. 그 끝사랑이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임하여 섬기는 사랑이요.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놓는, 아낌없이 주는 사랑이 끝사랑이에요. 그러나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끝사랑과는 달리 그리스도께서 고난과 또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에 서로 누가 큰가 이렇게 논쟁을 하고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까 이렇게 자리 다툼을 하는 그런 미성숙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혀갈 때도 다들 도망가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우리들도 알게 모르게 교회 안에서나 가정에서도 어, 또 직장에서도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섬기는 자가 되기보다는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기를 원하고 누가 더 큰 자인가, 누가 더 위인가를 나름 뭐 비교하는 사람이 아니었나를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족식은 두 가지 복음의 진리를 선포합니다. 첫 번째는 세족식은 그리스도께서 실천하신 끝사랑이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모든 권위와 영광을 가지신 분이시죠. 그러나 가장 천한 종이나 노예가 하는 이 발 씻어주는 일을 무릎을 꿇고 자원해서 하신 겁니다. 이런 섬김이 그리스도의 사역의 본질이 무엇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로마서 십오 장 삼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의 삶의 전, 전체의 삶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죄인을 위한 그런 섬김과 자기 희생의 삶에 집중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족식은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삶의 위대한 모범이고 곧 전개될 십자가 고난과 죽음이라는 가장 큰 섬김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슈바이처 박사가 유럽의 명성과 편안한 삶을 뒤로하고 가장 비위생적이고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는 환자들을 직접 돌보고 살리기 위하여 이 아프리카 의료봉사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지성의 권위를 내려놓고 가장 비천한 사람들을 위하여 봉사함으로 예수님의 그 섬김을 실천했던 겁니다. 섬김이란 마치 거대한 분수대와 같습니다. 물이 가장 높은 곳까지 솟아오르기 위해서는 먼저 물은 가장 낮은 곳, 그 물의 그 저장소가 되겠죠. 거기까지 내려가야 그 다음에 거기서 가장 높은 곳으로 아름다운 그러한 분수를 이제 뿜어내게 됩니다. 어떤 초기 교부는 어, 겸손은 천국의 언어이며 섬김은 그 언어를 실제로 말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족식은 그리스도께서 말없이 보여준 가장 위대한 그런 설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나도 어, 나보다 지위가 낮거나 불편한 이웃을 위하여, 그러한 사람들을 위하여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데 기꺼이 섬김의 태도를 갖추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그, 그곳에서 섬김을 받는 위치가 아닌 섬기는 역할이 그 역할을 찾기 위하여 실천해야 합니다. 진정한 제자도는 섬김받는 권리가 아닌 섬기는 책임을 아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족식은 구원받은 자가 매일매일의 정결함이 필요함을 말해줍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발을 씻겠다는 그런 그 모습에 그 발 씻는 걸 거부하고 그리고 또 몸까지 머리까지 다 씻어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죠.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대속적 이 어, 씻음이 죄시, 죄 씻음을, 그러니까 죄 씻음이 없으면은 구원도 없다라는 그러한 강력한 복음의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으니 온몸이 깨끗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이제 두 가지 복음의 진리를 우리 발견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예요? 목욕입니다. 목욕. 그러니까 목욕이 의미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그리스도의 피로 단 한 번의 그 믿음으로 완전한 칭의, 죄사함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발 씻김입니다. 목욕한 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룩하다고 인정받은 자는 깨, 그렇게 깨끗해졌지만은 이 세상이라는 길을 걸으면서 매일매일 묻는 그 죄와 허물로부터 지속적으로 정결해져야 하는 성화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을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칭의 이후에도 성도들은 지속적인 죄의 자백과 정결함이 필요함을 잘 가르쳐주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라고 회개하며 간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칭의를 얻고 성화를 하는 성도들은 주기도에 기록된 그런 주기도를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간구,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용서의 삶을 실천하는 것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지런한 농부는 자신의 농장을 둘러보며 잡초를 뽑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지요. 왜 그 매일매일 잡초를 뽑는 똑같은 일을 반복하느냐라고 묻는다면은 그 농부는 잡초는 하루아침에 무성해지지 않습니다. 매일 매일 작은 잡초를 뽑지 않으면 어느새 그것이 자라서 밭 전체를 뒤덮게 버린다라는 그렇게 이제 말을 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도 매일매일 죄의 잡초를, 죄의 더러움을 작은 뭐 사소한 것일지라도 그런 것들을 뽑아내지 아니하면은 나도 모르게 그 죄가 우리의 삶을 다 덮어 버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끝으로 우리가 섬김의 삶과 매일매일의 정결함을 실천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의 변화, 그 변화가 일어나겠지요. 그 변화를 간단하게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참된 권위와 리더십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섬김의 자리에 내려서면 세상의 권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권위를 그 순간 덧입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대접을 받으려 하지 말고 섬기려 한다면 오히려 그들에게 진정한 영향력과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하게 되심으로 가장 높아지는 그 승귀의 원리와 같습니다. 두 번째는 끊임없는 죄의 정죄함에서 벗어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한 번의 구원이라는 모욕과 매일매일 정결이라는 발씻김을 확신하기 때문에 과거의 죄나 또한 현재의 실수로 인해 끊임없이 자신을 정죄하는 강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자백할 때마다 즉시 용서하시는 약속이잖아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영혼의 가벼움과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끝으로 끝, 이 끝사랑을 실천하는 능력 있는 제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웃에 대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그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나 같은 사람이 이러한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그래서 가정이나 교회, 교회에서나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섬김의 이 복음을 몸으로 실천하는 능력 있는 제자로 오늘도 사시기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야 할 때가 다가오심을 아시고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이 끝사랑은 최고의 섬김이요, 그리고 제자로서 마땅한 제자도의 모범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언제 이 땅에, 이 땅을 떠나 천국에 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또 잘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 숨쉬고 있는 동안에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이고 끝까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가운데에 섬김의 헌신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제자로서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과 형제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중에 연약한 자 있습니다. 기억하시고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치유하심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을 힘입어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가는 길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